모건 크릭 캐피탈의 CEO 마크 유스코가 이더리움에 대한 전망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마크 유스코는 알트코인 데일리와의 인터뷰에서 이더리움이 현재 가격에서 사백십 퍼센트 상승하여 수만 달러에 이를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. 비율이 일 점 오가 될 것이라는 전제에 기초하고 있습니다. 이더리움의 목표가로 마크 유스코는 일만 달러에서 일만 오천 달러 사이로 설정했으며, 이 범위는 시장 참여자들의 기대보다는 상대적으로 낮은 수준으로 설명되었습니다. 그는 이더리움이 분산 금융 디이에프아이과 스마트 계약 플랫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을 감안할 때 이 수준이 가능한 금액이라고 언급했습니다. 유스코는 또한 이더리움이 성장면에서 비트코인을 초과하는 역사를 강조하며 특히 황소장의 마지막 단계에서 종종 폭발적인 성장을 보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기사 작성 시점에 이더리움은 이천구백이십일 달러, 비트코인은 약 오만 천 달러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 정보는 시장 상황이 변할 수 있으므로 최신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.